안녕하세요, 수나리입니다. 오늘은 오공단 지금 공장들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나 한번 구경 와봤거든요. 저 차로 돌아다니다 보니까 저 산 위에 정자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저기 가서 오공단 전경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쓰나미.
올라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막혀 있네요. 차에서 내려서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볼게요. 오공단에 생각보다 새로운 공장들이 엄청 많이 들어서고 있네요. 한번 예전에 왔을 때는 허허벌판에다가 공장이 한두 개밖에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올라가서 한번 자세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이거 뭐 올라오니까 이거 구미 하이테크밸리 국화산업단지 보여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전망대를 만들어 놨나 봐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요 현재 저의 위치에서 오른쪽, 왼쪽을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지금 요렇게 아파트 단지인데, 아까 전에 잠깐 보고 오니까 십이월 달부터 공사가 중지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언제 다시 재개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고 이쪽에 있는 게 엘지, 엘지인 것 같아요. 크게 공장을 짓고 있어서 저 밑에 자동차들이 많죠. 자동차들이 저 공장에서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다 인부들 차량인 것 같아요. 이쪽에도 큰 공장을 하나 짓고 있고, 다들 생각보다 공장, 뭐 공단이 활발하게 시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맞네요. 여기가 엘지디, 씨에이, 와, 이거 거의 한 단지를 다 차지하고 있네요. 원익, 원익이, 원익이 요건 것 같고, G, 지이가 짓고 있고, 자, 그 뒤에 지원시설용, 요쪽이 지원시설 용단인 것 같고, 이게 도레이 첨단 소재인 것 같네요. 물류용지도 있고 아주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가다가 여기가 막혀 있던데, 아, 이쪽이 학교랑 공, 뭐, 주택용지가 들어올 부지겠네요. 아하, 여기는 산업용지, 단독주택. 아하, 이쪽이 단독주택 부지네요. 이쪽이 단독주택 부지. 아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위치는 이쪽이고, 생각보다 뭐 한 일, 이 년 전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허벌판이었거든요. 지금 보니까 많이 발전하고 있네요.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공장이 많이 들었으면 뭐 산동에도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면 요 아파트, 요 아파트가 공사 중단이 되어 있던데 한번 둘러보러 가볼게요.
쓰나미.
대강 로제비앙 아파트 신축 공사 게이트 앞쪽인데 공사 중단이라고 적혀 있네요. 공사 중단이라고 적혀 있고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현장 출입을 금지한다고 하고 씨씨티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때문에 문을 닫았는지는 모르겠고 뭐 자재값 상승 뭐 그런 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하, 십이월 달부터면 거의 두 달을 공으로 날리고 있으니까 이거, 이런 걸 모르고 계신 분들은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미에 살고 있는 구미 아재 순환이었습니다. 또 뭐 구미에서 뭐 있으면 열, <clears throat> 뭐 만들어 볼게요. 안녕.